안녕하세요. <laughs> 제가 잣마켓을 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좋으시죠? 옷이나 신발 같은 제 개인 소장품도 보실 수 있을 거고, 다양한 셀러분들을 제가 초대해서 함께 작게나마 판매도 하고 만남의 시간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아서 마련한 자리입니다. 지금 셀러를 모집하고 있는 중인데 꼭 초대하고 싶은 셀러분이 계셔서 전화 연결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. 네. <laughs> 제가 미리 전화 연결을 좀 하고 싶다고 말씀은 드렸는데 어떤 분일지 궁금하시죠? 제가 살짝 소개한 적이 있는데 너무너무 좋아서 많은 분들과 함께 나누면 좋을 것 같아서 꼭 참석해 주시길 부탁드렸는데 흔쾌히 하시겠다고 하셨었거든요. 전화를 한번 걸어보자. 메시지만 주고받다가 전화를 드리는 건 처음이라서 저도 떨려요. <laughs> 잠시만요. 오늘 컨셉 좀 웃기죠? <laughs> 제가 앞머리가 너무 신경 쓰여서 핀을 찔렀는데 좀 <laughs> 오늘은 약간 촌스러운 컨셉? 바로 걸리네요. 안녕하세요.
아, 여보세요.
네, 여보세요?
왜 영상이 안 보이지?
아, 이 영상, 이게 보이스톡이라서 그런가 보다.
아,
영상을 한번 해볼게요. 잠시만요.
네.
네. 이 영상 어떻게 하지? 아, 이건가? 아, 오, 된다. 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잠시만요. 아, 미니님 안녕하세요. <laughs> 너무 신기하네요. 이렇게 뵈니까.
너무 미인이십니다.
아니에요. 인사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?
네네. 안녕하세요. 저는 한민이라고 하고요. 올해 이제 34살 됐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네, 서울에서 여기 결혼하고 이제 신랑하고 같이 귀농을 했고요.
네, 저랑 동갑이죠.
조금 자유롭게 살고 싶었던 마음이 커서 큰맘 먹고 <laughs> 좀 낯선 곳에 와서 정착한 지 지금 이제 한 2년째 돼가고 있고요.
네.
생각보다 좀 힘들고 어려운 부분도 있긴 한데 그래도 좋은 먹거리 만들고 좋은 인연을 만들어가는 시간이 점점 많아지는 것 같아서 행복하게 잘 <laughs> 살고 있습니다. <laughs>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. 네.
참여하실 의향이 있으세요?
아, 네. 200% 있습니다.
지금 어디 계시죠?
지도에서 보면 전라도 중에서 제일 땅끝인 장흥이라는 곳이에요.
네. 네. 장흥.
마켓에서 혹시 어떤 것들을 저희가 볼 수 있을까요?
<laughs>
네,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네요. <laughs>
작두콩 차라고 정말 큰 콩이에요. 근데 이거를 말려서 이제 덮어서 차로 만들어 먹으면 중국에서는 한약재로 쓰였다고 하더라고요.
네.
그만큼 이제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식수처럼 드실 수 있는 건강차거든요.
네.
표고를 수확하기 시작했어요.
아, 진짜요?
네. <laughs> 표고버섯 관련된 그런 제품들도 같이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.
네.
<laughs>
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저 표고도 좋아하는데.
네. 아, 그래.
<laughs> 네.
표고차도 상당히 좋거든요.
아, 표고 차가 있어요?
그래서 표고버섯으로 만든 이제 무수한 티백인데요.
네. 우와.
좋은 차예요. 저희도 잘.
아, 진짜요?
네. 네.
너무 기대되네요. 그럼 그날 맛도 볼 수 있고, 살 수도 있고 한 거죠?
네. 그럼요. <laughs>
버섯 수확 많이 했어요. 대박!
농장 운영하면서 소비자를 사실 이렇게 한 번도 직접 만나본 기회가 없어요.
네네.
이번에 잔 마켓에서 <laughs> 어떤 취지로 어떤 제품들을 이제 먹거리를 만들고 있는지 저희 이제 작두콩차도 시음하시고 저희가 또 좋은 피드백도 듣기도 하고 소풍 가는 기분으로 즐겁게 갔다 올 수 있을 것 같아요.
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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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너무 좋아요.
네.
미니님도 말씀을 참 잘하시네요.
<laughs>
<laughs> 네, 너무 편해요. 이렇게 말씀을 잘해주시면. <laughs> 그날은 이제 오시는 분들이 작두콩차를 시음하실 수 있도록 제가 개인 텀블러 꼭 지참해서 오시라고 안내해드릴 것 같고요. 다시 한번 저희 쟌마켓 참여해주셔서 진짜 진짜 감사드려요, 미니님.
초대해 주셔서 감사해요. <laughs>
아니에요.
안녕하세요. K선택합니다. 버섯이 나오고 있어요. 자기, 버섯 많이 나와?
어, 아니?
많이 나오잖아.
이래. 일하네?
미니님 부부께서 장롱하신 먹거리들을 그날 쟌마켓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많은 방문 부탁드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기다릴게요. 일단 이제 내 물건을 정리해야 될 것 같은데 너무 많아. 도대체 어떤 것들이 있는지, 도대체 뭐가 그렇게 많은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한번 보시고 아, 저거 나 사볼만 하겠다, 구경 갈만 하겠다 하시면 적극적으로 네, 언제든지 방문해주세요. 기다릴게요. 많이 와주세요. 제발 많이 와주세요. <laughs> 아, 정리를 해보자. 해봐야지. 미루면 안 돼. 얼른 정리를 해보자. 저 상자를 뜯어보는 거야. 할 수 있다고. 그래, 넌 할 수 있어. <laughs> 뭐 하는 거야? 그러면 저의 개인 소장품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따라오시죠. 이거를 그냥 싸게 싸게 팔라고.
얼마나 싸게 팔라고?
5,000원, 10,000원 뭐 이렇게?
사람들 좋아하겠네.
그치?
음.
자라에서 산 건데 약간 판초 스타일이거든요. 제가 한 번, 두 번밖에 안 입었고요. 이거 같은 경우는 남성 벨트인데 이것도 3,000원에 보실 수 있어요. 다 리얼 가죽이고요. 이건 새 거예요. 3,000원, 3,000원씩 같이 사시면 5,000원. 여기는 다 1,000원이에요. 보시면 이건 유니클로 가디건인데 1,000원이고요. 리바이스 청치마인데 1,000원. 리폼한 거고요. 자라 건데 일자진이고 1,000원이고요. 네, 이거는 도쿄 여행에서 산 진인데 스키니진이고 1,000원이고요. 네, 이것도 자라에서 산 건데 되게 좀 특이해요. 일자 핏인데 아까 보여드렸던 판초랑 되게 잘 어울려요. 이것도 1,000원. 자라 롱가디건도 1,000원. 이것도 1,000원.
여기 보이시는 모든 것들이 바로 1,000원에 쟌마켓에서 보실 수 있답니다. 놀러오세요.
모두 3,000원에 모시겠습니다. 자라 트렌치코트고 이런 티셔츠는 다 택이 있거든요. 회사원분들한테 되게 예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3,000원이고. 이건 마크 제이콥스 자켓인데요. 얘는 5,000원. 이 오즈세컨 재킷도 5,000원. 남성 진인데요. 리바이스, 닉스, 그리고 CK, 게스까지 있네요. 네, 이 모든 남성 진은 5,000원에 모시겠습니다. 남성분들도 꼭 오세요. 폭스인데요. 이 퍼는 5,000원에 드립니다. 제가 한 번밖에 안 입었어요. 네, 이것도 5,000원. 제가 제일 아끼던 이거는 10,000원입니다. 10,000원. 이게 아마 커런트 진일 텐데, 네, 맞네요. 이것도 10,000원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잡동사니 코너가 있을 거예요. 어떤 것들이 있냐면요. 아이고, 짜잔. 스폰지밥 칫솔꽂이입니다. 스폰지밥 매니아분들 놀러오세요. 선물로 드릴 거예요. 잡동사니 코너는 대체로 다 그냥 선물로 드릴 생각이에요. 그러니까 보시고 마음에 든다 하시면 놀러오세요. 푸예요. 푸. 푸 빨대거든요. 근데 한 번도 안 썼어요. 보이시죠? 그냥 가져가시면 됩니다. 놀러오세요. 아시죠? 네, 이런 거. 귀염 떨 때 쓰는 거. 네, 이런 것도 가져가시면 됩니다. 네, 보실 수 있어요, 그날. 양 필통. 짜잔. 이거는 1,000원. 아, 안 보이나? 소리 들리시죠? 딸깍딸깍. 임자가 있으시다면 이거를 가져가시면 됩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저 이거 선물 받은 건데요. 생일날 이거 쓰고서 이렇게 생일 축하했던 추억이 있는 물건인데요. <laughs> 생일이신 분들 오시면 되겠네요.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놀러오세요.
오타쿠 같아.
놀러오세요. 쟌마켓. 여기 있는 것들은 다 5,000원인데요. 페레가모 힐인데 이것도 5,000원이에요. 헐은 게 아니고요. 이거 자체가 원래 빈티지로 나온 제품인데 둘 다 자라 힐이고요. 10,000원에 드립니다. 아름다운 당신에서 비서 역할을 할 때 신었던 힐이고요. 촬영할 때만 신었던 거라서 되게 깨끗해요. 베로니카 포 런던 제품인데요. 완전 새 거죠? 사이즈는 36 반이에요. 이건 36이네요. 네. 제가 발 사이즈가 36에서 36 반인 거 참고해 주시고요. 이건 마크 제이콥스 힐이고요. 사이즈는 36 반입니다. 발 사이즈가 36에서 36 반인 분을 찾습니다. 빨리 해결하라고? 빨리 하고 싶죠. 한 번 더. 오, 즐기는 것 또한 잊지 마라. 진짜 마지막. 진짜 마지막.
무조건! 와우. 너무 좋은 말인데? 무조건? 내 인생의 해답. 다들 한번 와서 펼쳐보세요. <laughs> 끝난 줄 아셨죠? 끝 안 났어요. 마지막으로 셀러 한 분을 더 소개하고 마무리를 지어볼까 합니다. 제가 이 친구를 만난 게 26살이었으니까요. 오래됐네요. 한 9년? 개인적으로 제가 되게 아끼고 참 좋아하는 동생이자 저한테 영감을 되게 많이 주는 아티스트예요. 지금 너무 바빠요. 이 친구가 전시 준비 중이라서 다행히도 잡마켓에는 참여해주겠다고 해서 제가 너무 기쁜 마음에 고마워. <laughs> 전화 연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난번에 해봤다고 아주 자연스럽죠? <laughs> 역시 한번 해보면 이게 어렵지 않아. <laughs> 유수연 씨 맞으시죠? 심드렁은 어떤 쿠키인가요?
아,
심드렁은 지하철에서 흔히 마주할 수 있는 도시 사람들의 심드렁한 얼굴들에서 시작된 프로젝트입니다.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?
네, 마침 얼마 전에 구운 게 있어요.
정말 심드렁하네요. 쿠키를 만들게 된 이유가
이번에 프리마켓 하는 장소에서 전시를 했었는데 재미삼아서 얼굴 모양 쿠키를 여러 개 구워서 케이터링용으로 가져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부터 시작이 됐다고 할 수 있죠.
그쵸. 이번에는 어떻게 판매가 될 예정인가요?
어, 낮게 판매를 할 것 같고요. 이런 똑같은 쿠키인데 사이즈가 한 지름 6, 7cm 정도?
수많은 심드렁이들을 만나러 잡마켓으로 오세요. 기다릴게요.
스시 쿠키랑 생고기 쿠키?
오, 생고기 쿠키.
생고기 쿠키 같은.
<gasps> 신선한데요? 그래, 이 맛이야. 예, 영수야! 심드렁양 뭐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.
네.
혹시 심드렁양은 버터쿠키인가요?
네.
제 기억에 되게 짭짤했던 맛이 있어요. 달고 짭짤했던. 죄송하지만 이런 <laughs> 얘기하기가 되게 미안하네요. 자신의 매력은?
너무 달지 않은 매력?
그쵸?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 동감합니다. 이렇게 참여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
아닙니다.
심드렁양 뭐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?
잡마켓 많이 찾아주시고.
3월 23일에 저희 만나요.
네, 안녕.
안녕. 아이고. 레디. 안 돼. 왜 그래. 오케이. 갑시다. 안녕하세요.